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드디어 우리 어머니 오늘 시술 다 마치시고 네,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쉬고 계세요. 네, 우리 어머니가 이제 다시 여자로 태어나는 네, 시간입니다. <laughs> 네, 평생 자식들을 위해서 밭에서 예, 또 농사를 하시면서 허리가 굽어지시고 진짜 호, 호미, 이 호미 자루를 지팽이 삼아서 그렇게 사시던 분인데 이제는 어, 이 서울 정형외과 병원에 와서 제일병원에 와서 허리를 쭉 펴시고 이제는 예쁜 옷도 입으시고 지팽이가 아닌 예, 두 다리로 허리 꼿꼿이 펴시고 예, 멋있는 곳으로 다니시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시고 콧바람 쐬러 이제 순실이랑 같이 다닐 시간만 남았어요. 예, 저도 아까 어머니 시술장에 들어가는데 막 눈물이 막 예, 찔끔 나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여자의 일생이잖아요. 예, 북한이나 남한이나 예, 어머니들이 정성과 수고는 진짜 자식들을 위한 마음은 똑같다고 생각해요. 어머니들이 자식을 키우시느라고 그렇게 밭에 가서 고생하시고 이 농사를 지으시면서 허리가 다 닳도록 그렇게 이, 사시고 손톱도 다 닳아서 없어요. 그런 손톱을 가지고 이렇게 계시는 거 보니까 고향에 우리 어머니 생각나서 아까 막 <laughs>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이제 진짜 좋은 세상에서 이제 이 진짜 살맛나게 허리 쭉 펴시고 예쁜 옷 입고 이젠 순실이랑 같이 어, 전국을 일주하면서 이제 좋은 시간을 보낼 겁니다. 음, 나 비록 나를 낳아서 키우신 부모님은 아니지만 예, 저랑 같이 사는 일생 평생의 그 친구인 예, 동반자인 우리 남편을 키우는 우리 어머니, 예, 저를 낳아서 키우진 않으셔도 왠지 저희 엄마 같은 예, 그런 마음, 네, 진짜 어머니란 그 이름 누가 지었는지 <laughs> 네, 그 어머니란 이름이 진짜 우리 가슴속에 어머니라고 불려올 때도 예, 마음이 찡하고 진짜 고귀한 그 이름에 진짜 숭고함을 제가 표시합니다. 음, 우리 어머니들은 진짜 그 자식을 키우시면서 자기 어머, 자기를 낳아서 키우신 그 어머니를 생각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 저는. 예, 오직 자식만 생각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어머니도 방송 촬영 과정에 저랑 이야기를 하면서 어머니의, 우리 시어머니의 어머니, 부모님을 생각하시면서 눈물이 글썽해지는 거 보니까 우리도 이제 다 엄마의 나이, 이제 조금 있으면 다 할머니가 되고, 예, 인생이 그 흐름은 누구도 막을 수 없잖아요. 예, 그 나이가 되면, 우리 어머니 나이가 되면 나도 나를 낳아준 어머니를 예, 또 생각하면서 살겠지요. 지금 현재는 저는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북한에서. 그래서 지금 우리 어머니는 안 계시지만 나를 많이 키워주신 우리 외할머니 생각, 친, 그 외할머니 생각도 나서 우리 시어머니가 할머니 같기도 하고 내 친정엄마 같기도 하고 또 지금 시어머니지만 어쩐지 친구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는 나한테 잔소리도 하고 나도 어머니한테 잔소리도 하고 <laughs> 이러면서 예, 엮으면서 엮으면서 이렇게 사는 거 보니까 아, 여자의 일생 정말 예, 이미자 씨의 예, 노래 여자의 일생, 이 노래가 진짜 우리 가슴속에 와닿는 것 같아요. 하, 우리는 진짜 바위짬에서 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다 어머니가 있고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부모님께 예, 더 많은 예, 수고와 정성을 쏟아붓는 것도 맞다고 생각해요. 우리를 키울 때 우리 어머니들은 어떻게 키우셨어요? 아프면 제일 먼저 병원에 업고 달려가지고 진짜 버선발로 달려가잖아요. 예, 맛있는 게 생기면 당신의 입에 넣습니까? 그걸 어, 치마폭에 감추고 와가지고 어, 자기 자식들 먹이 살리고, 안 그렇습니까? 정말 노래도 있잖아요. 진자리 말하는 자리 가라앉으시며 나를 키우셨다고 그 노래가 있잖아요. 어머니에 대한 그 굴과 노래는 엄청 많습니다. 그거 틀린 게 아니에요. 하나도 틀린 게 아니에요. 우리도 마음속에 다 와닿고 우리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나는 우리 여러분들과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하고 싶은 소리가 있는데, 진짜 누구를 떠나서 우리는 어, 나한테는 지금 현재 부모님이 계시든 없든 우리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 계십니다. 그 부모님께 못다한 정성과 사랑을 예, 표시하는 그런 시간과 예, 그, 그 시간과 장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음, 지금 시대는 우리 어머니들이 살아오신 그렇게 어려운 시대는 아니잖아요. 조금만 움직이면 구급차도 다니고, 조금만 신경 쓰면 택시 타고, 조금만 어떻게 하면 자가용으로 병원에 모시고 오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들이 조금이라도 예, 불편해 하실세라 우리 자식들이 돌봐주는 그런 시간이 됐고, 어, 조금 힘들 때 아, 우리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키우셨잖아. 음, 그거에 비하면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우리 어머니가 나를 키울 땐 차가 있었습니까? 약이 있었습니까? 병원이 좋은 게 있었겠습니까? 예. 그래서 조금만 예, 신경 쓰면 우리 부모님들께 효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얼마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있을 때 잘해 나온 그 노래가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노래. 예. 부모님들 돌아가신 다음에 아무리 앞에서 통곡을 하고 눈물을 흘려봤자 필요가 없어요. 어, 부모님들 살아계실 때 예, 우리가 부모님들 위해서 조금만 시간을 빼고 조금만 예, 정성을 들이면 진짜 후회 없는 효도의 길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늘 여기 와서 많은 걸 생각합니다. 우리 고향에 계시는 부모님들 생각도 많이 나고, 네. 앞서서도 얘기했지만 비록 나를 낳아주신, 낳아주시지는 않았지만 우리 남편이 어머니로서 저희 시어머니로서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가 너무, 예, 저는, 예, 귀중한 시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병원에서 태어나는 날까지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진짜 우리 어머니가 다시 여자로 태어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이전에 못했던 것을 다, 예, 후회 없이 아낌없이 돌려드리고 싶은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바치는 시간만큼은 저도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후회 없는, 예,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 엄마가 아니래도 우리 시어머니라도 진짜 내, 나의 모든 것을 너무 잘 이해해 주시고 이 대한민국에 왔을 때 그 누구 의지까지 할, 할 수도 없는 그런, 음, 외톨이 신세였을 때도 제일 먼저 저를 손잡아서, 음, 가족의 한 성원으로 이끌어 주시고 아직까지 그냥, 예, 등 두들겨 주시면서 칭찬해 주시고 자랑해 주시고 병원에 오셔서도 저를 알아보는 사람들한테 우리 며느리라고 우리 며느리라고 자랑하시는 거 보고 진짜 뒤에서 많이, 예, 뭉클했어요. 자기 자신이 당신이 낳은 자식 마냥 그렇게 기뻐해 주시고 자랑해 주시고 이런 거 보니까 그냥 누구네 엄마라고 따로 없어요. 음. 남을 위해서도, 음, 피를 바치고 살을 바쳐주는데, 이? 우리 시어머니, 나랑 같이 평생을 같이 하는 우리 남편을 낳아서 키워주신 그 시어머니한테 뭐가 아깝겠습니까? 내 살과 피를 떼서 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조금 시간 바치는 건 뭐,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어머니를 위해서 함께 있는 이 병원의 시간 정말 귀중하게 소중하게 잘 오래도록 간직할 수 있게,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